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드로잉 워크샵 이십사 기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드로잉 워크샵 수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크로키를 전문적으로 배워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주 동안 인체 드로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배워 나가실 수가 있는 수업입니다. 네, 그리고 관찰 방법에 대해서도 차근차근 알려드리기 때문에 기본적인 미술적 소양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수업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드로잉 워크샵 그러면 어떤 분들이 들으시면 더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수채화 스케치를 빠르게 하시지 못하시는 분들, 뭐 수채화뿐만 아니고 뭐 다른 뭐 유화라든지 다른 그림들, 그림들 그리실 때 여러분들이 스케치 나는 부족해요, 아니면 너무 오래 걸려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을 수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웹툰이라든지 만화에 관심이 있는데 인체를 조금 잘 못 그리시는 분들, 인체를 좀 더 잘 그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좋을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전반적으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그 과정들이 궁금하신 분들, 빠르게 그리는 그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또 인체를 잘 그리고 싶어서 인체 드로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전반적인 분야에 꼭 필요한 부분이 크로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크로키 이렇게 차근차근 네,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좋으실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개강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수업 기간은 팔월 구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총 십이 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수업 시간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두 시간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수업 장소는 수경화실에서 진행됩니다. 준비물은 크로키북, 연필, 압축 목탄, 그리고 오일 파스텔을 사용하게 됩니다. 재료는 화실에서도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재는 십이 주 드로잉 워크숍이라는 교재를 사용하게 됩니다. 수업에 대한 예습이나 복습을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이메일 신청입니다. 에스케이 공이육공일이 이칠칠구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신청을 해주시고 이메일 제목에 드로잉 워크샵 이십사 기 신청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내용에는 성함, 연락처 등을 기재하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신청 방법과 커리큘럼은 아래 설명글에 자세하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드로잉 워크샵 이십사 기 많은 분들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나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